100번 이야기하고 싶어요. 나는 의지력이 없는 사람이라고. 근데 이제 제가 BSN을 시작을 했잖아요. 그 BSN이 있잖아요. 되게 뭔가 굉장히 어려운데 재밌어. 뭐가 재밌냐면요. 처음 첫 주에는 죽을 것 같았어요. 아, 나는 이걸 오늘 나 다 못해야 될 것 같다. 나는 첫 주 일주일이 지나기 전에 금요일까지 지켜보고 drop을 해야겠다라고 <laughs> 생각했어요. Drop을 해야겠다. 근데 한 주가 어떻게 넘어갔어요. 숙제를 해내. 숙제가 무서워. 그냥 단순 작문이 아니야. 내용도 있어야 되지만 형식도 있어야 돼. 뭐 APA 형식으로 써내라는데 APA가 뭐야 도대체. 뭐 하여간 논문 형식이래요. 논문 형식인데 최신 어떤 APA 스타일인 거야. 뭐 글자 크기는 몇으로 하고 뭐 폰트는 얼마 뭐 어떻게 해가지고 뭐 그 띄어쓰기는 그 뭐 어떻게 하고 들여쓰기 하고 뭐 제목은 중간에다 넣고 뭐 cover page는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reference 참고 문헌은 또 어떻게, 아 정말 <laughs> 나 이런 거 할 수 없어. 그거는 그냥 기본으로 알고 이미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거를 이제 책 사와가지고 연구를 하려는데 책을 읽을 수가 없잖아요. 책이 이만큼짜리 책인데. 그러니까 뭐 그냥 인터넷에 쳐보면 대충 안 돼요. 그 나와 있대. <laughs> 인터넷 search 제일로 하기 싫어요. 제일 못해 나. 그런 거 할 줄 몰라. <laughs> 그런데 이제 일단 그냥 시작을 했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래서 숙제를 하는데 뭐 자기소개를 하래요. 자기소개를 해가지고 뭐 어디다 올리래요. 근데 자기소개가 단순 자기소개가 아니고 왜 BSN을 하는지, BSN이 너한테 어떤 임팩트를 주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써야 되는 항목이 아주 정확하게 딱딱딱딱 있어요. 질문이. 그냥 막연하게 네 소개를 해라, 뭐 막연하게 뭐 그런 게 아니고 아주 정확하게 들어가야 될 내용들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서 소설을 쓸 필요가 없어요. 그 질문에 답을 쓰면 돼. 근데 그 질문들이 어떤 질문이냐면요. 첫 번째는 자기소개인데 자기소개는 쉽잖아요. 그 영어학원 다닐 때 자기소개 맨날 연습했잖아요. 영어로. 자기소개는 쉬워. 나는 할 수 있어. 그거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그 요점이 뭐냐면요. 네가 왜 공부를 계속해야 되는지, 너는 lifelong learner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뭐 그런 거에 대한 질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거에 대해서 할 말이 겁나 많아. 나는 life, 그야말로 lifelong learner야. 나는 대학교 졸업하고 대학원 졸업하고 영어학원 계속 다녔어. 계속 다녔다는 말은 여러분, 한 달도 안 쉬고 하루도 안 쉬고 계속 공부를 했다는 뜻이 아니에요. 애기 낳아서 1년간 학원을 못 다녀요. 그렇지만 그 다음에 또 가요. 그 다음에 또 무슨 일이 생겨서 또 못 다녀요. 그렇지만 그 다음에 또 끊어서 다녀요. 그 다음에 뭐 또 나는 뭐 어디 학교 가서 또 공부를 한 적이 있어요. 막 뭐 하고, 뭐 하고, 계속 영어 공부하고, 계속 뭔가를 진짜 끊임없이 했어요. 중간에 멈췄지만 또 시작하고, 멈춘 것도 많아요. 멈추기도 잘해. 금방 멈춰. 또 뭔 일 있으면 또 금방 멈춰요. 어쩔 수 없잖아요, 인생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해가지고 나는 late 40s에 나는 미국에서 이 영어도 안 되는데 간호학을 시작했어. 그리고 간호사가 됐어. 그리고는 나는 내 부족을 매일매일 깨닫고 있기 때문에 나는 BSN에 왔어. 물론 BSN은 강제로 온 거죠. 3년 내에 안 마치면 안 된다고 하니까. 그리고 나중에 취직할 때 BSN을 당연히 선호해요. RN보다. 돈도 많이 주고, 당연히 해야죠. 뭐, 그렇지만 어쨌건 그 좋은 이유를 갖다 붙여야 되죠. 그리고 그런 이유들이 있잖아요. 다 인터넷에 있어요. 그리고 책에도 있어요. 그 선생님들이 준 자료에 또 있어요. 그래서 그걸 인용을 하는 거예요. 내가 내 말을 그걸 또 영어로 하려면 내 생각은 있지만 그걸 영어로 하려면은 어렵잖아요. 안 되잖아요, 작문이. 그래서 그 책에 있는 인용구를 활용을 하는데 직접 인용을 할 수 있어요. 그냥 100% 그 말을 딱 따가지고 그 따옴표 두 개짜리 있잖아요. 딱 붙여가지고 인용을 할 수도 있고 그 말을 조금 단어를 바꿔요. 그 어휘를 그 구글에 치면 돼요. 이걸 딱 치고 다른 단어, similar words 뭐 이렇게 치면은 그 단어와 똑같은 비슷한 말들 줄줄줄 나와요. 그 중에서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걸 골라가지고 거기다 집어넣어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바꿔요, 말을. 그러면은 이거 따옴표 쓰지 않고 그냥 물 흐르듯이 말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내가 쓴 말처럼. 그러나 거기다가 이제 인용했다고 저자하고 연도 딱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APA를 조금만 알다 보니까 되게 그 문장을 써 나가기가 쓸만한 거예요. 내 말로 다 채우는 게 아니에요. 남의 말을 갖다가 쓰는데 조금만 바꿔요. 단어를 조금만 몇 개만 바꾸면은 그게 바꿔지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제 참조했다고 쓰고 내 말처럼 흘러가는 거예요. 내 말처럼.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걸 또 길게 쓸 필요도 없어요. 다른 질문이 있으니까. 아직 그러니까 우리의 단계가 그런 단계인 거를 이 미국 교육 시스템이 알고 있는 거예요. 아주 똑똑해요. 진짜. 미국 교육 와, 정말 대박이에요. 제가 공부해 보니까. 그런 식으로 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모든 숙제나 그런 과정들이 나를 하게 만들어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한다고 생각하면 아, 아, 이 말밖에 안 나오죠. 그렇지만 그냥 시작을 하면은 하게 만들어요. 내 말로 다 채우지 않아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쓰는데 그게 전부 다 내가 왜 BSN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 그 다음에 내가 왜 더 그 다음에 대학원을 가야 되는지, 그 다음에 내가 왜 박사학위까지 하고 싶은지 그거를 몰아가요, 이 사람들이. 지금 제가 한 달도 안 돼, 이제 3주 지났거든요. 3주 만에 저희 남편에게 제가 무슨 말을 했냐면요. 야, 미국 교육 정말 대단한데? 이 미국 교육이 나를 박사로 만들 것 같아. 나 박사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진짜? 이런 생각이 들어요. 등록만 하면 돼, 등록만. 그냥 등록만 하면 돼. 용기 없지. 의지력 없어. 공부하기도 싫어. 그냥 등록만 해. 숙제하라 그러면은 또 새로운 걸 또 뭔 숙제인가. 그 숙제를 뭔지 구체적으로 읽어보기 전까지가 제일 힘들어. 막상 읽어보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어떻게 숙제를 해야 될지 친절하게 알려줘요. 그리고 내 말로 주저리 주저리 많이 쓰지 않아도 돼요. 지금 제가 이걸 해보고 있는데 지금 제가 하는 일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꿈, 그 꿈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막상 박사학위가 되는데 꿈이 없다고 하면은 그거는 진짜 불가능해요. 그거는. 근데 저는 지금 꿈이 있는 거예요. 간호학에 대해서 꿈. 그 진짜 제 꿈은 박사학위 자체겠어요? 설마? 그게 아니고 나는 이제 제가 그 natural 그 방법으로 natural 자연식으로 자연적인 방법으로 환자의 병을 치료해주고 싶은 게 제 꿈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그 뭔가를 자꾸 써서 내다 보니까 뭘 하고 싶어졌냐면요. 당뇨병을 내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내가 처음부터 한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한 게 아니에요. 그냥 들었어요. 아, 숙제를 하다 보니까 원래 숙제하다 보면은 사실이 아닌 것도 쓰잖아요. <laughs> 사실이 아닌 걸 그냥 써요. BSN에 온 목적이 좀 더 그 병원에서 요청하고 그 다음에 pay를 좀 더 많이 주고 job opening이 더 많으니까 그게 진짜 이유지만 <laughs> 그럴싸한 이유들을 자꾸 갖다 쓰다 보니까 그게 진짜 이유가 돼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왜 앞으로 계속 공부를 해야겠는지 그리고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굉장히 힘들어요. 하기 싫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내가 BSN에 딱 돈 내고 들어왔고 그 다음에 마마 이제 끝나면은 바로 대학원 또 알아봐가지고 그냥 무조건 넣으려고요. <laughs> 아, 실패하면 하고 fail 하면 하고. 저는 사실은 저의 의지력을 믿지 않고요. 저의 용기, 뭐 용기 아예 없고요. 저의 지적인 능력 뭐 이런 거를 전혀 신뢰하지 않아요. 부지런하지도 않고 책을 좋아하지도 않아요. 영어를 잘하지도 않아요. 저를 믿지 않아요. 제가 만약에 믿는 게 있다면은 저는 미국의 교육 시스템을 믿어요. 그 교육 시스템이 나를 박사까지 끌고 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진짜. 이번에 BSN 하면서 들어요. 그러니까 막상 해보니까 그렇게 어려우지는 않은 거예요. 그리고 내용이 뭐 어마무시하게 내가 전혀 모르는 뭔가를 쓰라는 게 아니고 아주 단계적으로, 정말 단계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기소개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그 자료를 다 줘. 또 뭐 할지 nursing theory를 하래요. Nursing theory. Nursing theory 하면서 작가를 한 이론가를 한 10명도 더 넘는 걸 줘요. 책에 있어요. 그 중에 네가 하나 꼭 뽑아라 해요. 그래서 내가 대충 읽어봤어요. 다 한 페이지밖에 안 돼. 한 명당. 그냥 읽을 수 있잖아요. 그 정도는. 그래가지고 읽었어요. 근데 나는 딱 포커스가 하나예요. 나는 자연치료예요. <laughs> 그 포커스가 나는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그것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쓸데없는 말 나오면 다 패스해버려요. 근데 딱 발견했어요. <laughs> 발견했어요. Health Promotion Theory. 그 theory가 딱 있는 거예요. 건강 증진 프로그램. 근데 그 건강 증진을 어떻게 해요? 교육을 하는데 어떻게 교육을 알았어, 알았어. 우리 강아지가 낑낑거려. <laughs> 그래서 그걸 딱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이론도 쓰고 나의 생각을 쓰는 거죠. 나는 내가 병원에 있어 보니까 이게 약으로 치료되는 게 아니야. 수술한다고 낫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음식물을 개혁하고 고기를 끊고, 그 다음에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 야채를 많이 먹고 야채 과일 많이 먹고 그 다음에 운동 많이 해야 돼. 그 다음에 햇빛도 많이 보고 그 다음에 당연히 마음 편하고 뭐 그런 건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치료를 해야지. Diabetes인데 계속 커피에 설탕 잔뜩 넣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 습관적으로 마시고 그 다음에 음료수 소다 마시면서 당뇨 약 계속 먹고 인슐린 그게 뭐 하는 거냐. 그렇게는 치료가 안 돼. 근데 물론 알아요. 물론 알아요. 그냥 수술을 하거나 그냥 인슐린을 맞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laughs> 먹고 싶은 거를 끊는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박사학위를 따는 것보다 아마 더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좋아하는 음식을 끊는다고 하는. 그건 알고 있죠, 제가. 근데 그걸 어떻게 끊어가야 될지, 어떻게 그거를 조절해 나가야 되는지 그런 이론적인 거를 제가 배우고 싶은 거예요. 그게 상담학도 되고 심리학도 되고 그 있잖아요. 상담학인지 심리학인지 어느 철학 분야에서 Cognitive Behavioral Therapy 그런 게 있잖아요. 일단 인지, 그 다음에 그게 행동을 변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습관을 변화시켜 주는 거죠. 뭐 이런 철학이 저는 사실 분명하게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마 제가 만약에 박사가 된다면은 이게 가장 그 박사로 이끌어가는 <laughs> 한 가지 이유가 될 겁니다. 아마 한 가지 이유. 그래서 그게 중요한 거죠. 그거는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것도 없으면은 꿈 자체를 안 꾸는 거죠. <laughs> 그래서 그런 거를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도 온전히 저의 생각이 아니고 지금 3주간 BSN을 하면서 얻어들은 <laughs> 게 내 거화 된 거예요. 벌써 3주 만에 많이 배웠어요. 내가 앞으로 뭘 더 어떻게 공부해 가야 될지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오늘. 그래서 한 65세가 되려면은 한 10년 좀 더 남았죠. 앞으로 10년 더 남았는데 정말 제가 꿈을 이루었는지 이루지 못했는지 중간중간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